것 대낙받기 딱 좋은 날씨네. 안전하고 정확한데 몇백 원 정도는 괜찮잖아. 진행과정 녹화로 더욱 안전하게, 보상은 더더욱 확실하게. 네이버에 피파대낙닷컴을 검색하세요. 나와. 나와. 아, 반칙. 개야 반칙. 반칙! 야미. 와, 뒤졌다. 터치. 이 밑에다. 아, 미안해. 오리지널이었네. 어, 이건 진짜 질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좀 이상하네 느낌이. 아니, 답답하진 않은데 이번 판은 근데 솔직히 좀 뭔가 운이 좀 내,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뭔가 그 끝발에서 안 걸리더라고 계속. 지금 보면은 되게 질만 막 개발릴 만한 이런 점수차가 날 만한 게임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좋다! 이 분위기를 깰 만한 특급 공격수 로나우두! 드디어 모셔왔습니다. 근데 난 차라리 근데 그 생각은 해. 나는 차라리 호날두보다 호나우두 지금. 이유인즉슨 호날두는 제트디 존나 좋아. 헤딩 괜찮아. 중거리 괜찮아. 드리블 괜찮아. 그러니까 호날두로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근데 막상 쓰면은 호날두도 헤딩이 막 그 정도는 아니고 막 드리블 체감이 그 정도도 아니고, 솔직히 박스 안에서 슈팅이나 달리기 이런 건 괜찮은데 그런 것 때문에 좀 말리는 게 있거든. 근데 호돈은 헤딩 존나 꾸져. 솔직히 헤딩 십창 났어. 그 다음에 중거리 살짝 꾸져. 이런 거 생각하면은 호돈이 오히려 내 플레이에 건강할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야, 급여 붐이다. 이때를 노렸어. 카푸 들어와. 자, 카푸가 있거든요 님들. 라커룸 가서 유니폼들 좀 갈아입혀줘야겠다. 이거 삼 인방. 아, 이거지 얘들아. 어? 브라질 삼 인방 한번 볼래? 요거잖아. 부삼. 호나우두. 아, 스탯이 근데 좋지 얘들아. 아, 이렇게 뭔가 만족이 안 되지? 눈이 너무 높아졌다. 배바지 봐. 이게 축구야. 드리블 체크. 와, 근데 이 사이즈에 저런 체감이 나올 수가 없긴 해. 가보자. 주말하면 잔소리다. 호돈 한번 써보겠습니다. 와, 내 팀에 양발이 두 명. 이건 히트다. 아, 요거죠. 요거지. 아, 아, 직살나게 빠르긴 하네.
와, 존나 빨라. 팍. 오, 이거 빠르긴 뒤지게 빠르네 진짜. 아, 좋긴 해. 아이씨. 아, 근데 진짜 상대가 좀 쫀다. 호돈이 공 잡으니까 보인다. 겁먹는 게 보여 눈에. 여건 어때 자기야? 아! 아, 아깝다. 오, 용캐? 와, 앞에서 힘자랑. 아, 비켜 이 새끼야. 아이씨, 팀킬 당했네. 근데 호돈류는 맛있게 써야 돼. 반칙! 됐다. 비켰. 버렸. 미야오! 방금 상대 늦었어. 아, 진짜 아트다. 공 따라가는 저 침투는 진짜 너무 빠르다. 아니, 숫자만 봤을 때 그 정도로 빠를까 싶었는데 진짜 빠르네. 근데 저게 님들 다른 애들은 안 될 가능성도 있잖아. 펠레는 됐겠다. 근데 호돈 딱 썼을 때 그 안정감이 있어. 바닥에 딱 붙어가는. 너무 방향 잘못 탔다. 아. 여긴댕. <laughs> 와, 방금 삼십 대 같지 않았다 님들. 그치? 아니, 나는 호돈이 쓰기 쉽지. 저는 존나 잘 다루잖아요 그냥 선수를. 드리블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 그러니까 편하지. 아따, 수비 잘한다. 아야야야, 오른발! 아이씨, 천하의 호돈도 저 염병을 싸고 있네. 와, 둘 다 걔 속도전한다. 야! 반칙 아니야? 어느 나라 룰임? 저거?
Two minutes of added time.
아우 씨. 아, 아, 아! 아이고.
로나우두! 이런 드리블은 뭐 최고지. 아, 야, 아래쪽 맞고 있었어? 아, 나도 상대 압박이 세니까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키컨을 못 본다. 좀 여유 있으면 보는데. 뭐요? 다들 뭐해? 그렇지. 야, 반다이크한테 비볐다. 물론 은카긴 한데. 까비! 홧김에 강화했니? 강화하면 안 된다니까. 오야, 들어간 줄 알았다. 아이씨, 까비. 아, 안돼. 끝내지 마봐. 에잉, 서운해. 여기 상대들이 뭐 하수들도 아니라. 아싸, 나도. 아이고야. 으아, 돈으로 해. 돈으로 해, 이씨. <laughs> 돈으로 해. 아! 호돈 쓰기 어려운데 왜 이렇게 비싸냐고요? 성능이 안 좋진 않지. 근데 님들 우리가 운전을 뭐 카레이서 형님들처럼 못하잖아. 카레이서처럼 운전할 줄 알아? 우리가 할 줄 아는 건 그냥 바바바바방 이것만 할 줄 안단 말이야. 와, 이 형님 완전 아껴버리네. 저 정도로 아끼면 탈나는데. 형님 죽어요 그러다가 저한테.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야미 감사합니다. 가버려! 그래, 이런 걸 써야지 님들. 나의 헤딩 한 방에 무너지는 그들을 보면은 짜릿함이 애져. 나와, 돈으로 할 테니까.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야, 신경섭식 니어 어때? 맛이 어때? 로나우두! 머선일이고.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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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가자. 앙. 아, 개인기가 안 나가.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아니, 아무나 받아줘! 우와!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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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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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저, 절여지면 안 돼. 와, 야! 아, 나 진짜 이 미친 새끼 봐 이거. 에이, 그거 좀 재미없다. 에이, 그냥 가. 아사! 아우 씨.
Minutes of added time.
아사! 와, 씨. 그 가자 얘들아. 대각디. 야미야미 얌. 아, 오프사이드야. 퍽. 아, 오른발로 차라니까 이 개. 나이스.
강화했나봐요. 오백조를 쳐버렸네요. 도츠기름 잔유물이 많네요.
<laughs> 에이구. 왜 그래? 와, 봐봐. 호도는 이게 문제야. 씨. 속았지? 아, 방금 진짜 사포 일발 장전했는데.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아, 허경환, 허경환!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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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나우두 원더보이 팔카 후기. 자, 우선 이천육백오십 조 주고 구매했고요. 체감, 뭐 슈팅, 뭐 몸빵 개굿이야 개굿. 근데 헤더나 그 다음에 내려오는 움직임 여전히 그거였습니다. 쇼트. 발롱두랑 비교했을 때 우선은 뭐 헤더, 중거리 이거는 신두형이고, 그 다음에 체감, 몸빵 이거는 호돈이지. 어. 근데 박스 안에서 슈팅은 다 똑같고. 연기가 많이 좋아졌어. 이 정도면 그래 패스 할만은 해. 이게 호돈이 비비는 게 뭐냐면 밸런스가 개 높아. 아니 좋아 그냥. 근데 이 밸런스가 팔 차이 나잖아. 그러니까 민벨이 얘가 압도적이야. 근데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야 호나우두 뭐 돈값 이슈, 아니 당연히 못하지. 진짜 솔직하게 말해 저니까 드리블 저렇게 하는 거예요. 원더 공팔이니까 호나우두 저렇게 쓰는 거야. 자, 그럼 문제가 뭐냐. 호나우두 이천육백오십 조입니다. 이게 내가 어, 슈퍼카를 삼억 주고 샀다고 해서 삼억만큼 못 달려. 베르스타펜 씨가 삼억 주고 슈퍼카를 사면 이억 구천치는 달릴 거 아니야. 우리는 한 쎄빠지게 달려봐야 한 일억 삼천 정도 달리겠지. 살만한 호돈이요? 드리블 원툴로 갈 거면 저는 그냥 요것만 써도 될 것 같아. 펠레를 써보고 알았어. 요 정도 능력치잖아. 근데 충분히 드리블 머장급이야. 그냥 그 정도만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은카끼리 또 비교하지 마시고, 이런 거는 은카 쓰면 좆됩니다 님들. 여거는 내가 이야기하는 원더보이 이런 거는 은카 쓰잖아 님들. 절대 못 팔아. 아무튼 뭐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음.